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오늘 이 시간에 즉각적으로 일어난다면 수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 두려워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공의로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고 인정할 수 있는 죄라는 사실 앞에 온 세상은 두려움에 떨 것입니다. 교회, 우리가 섬기는, 우리가 함께 예배로 모이는 교회의 모습을 돌아볼까요? 하나님 앞에 거짓되이 행하며 거짓으로 예배드리는 가운데 그곳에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이 임한다면 우리의 자세, 우리의 예배 자세와 신앙의 자세는 달라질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이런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에 내린 심판입니다. 그들은 좋은 마음으로 자신의 재산을 팔아 하나님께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4장 36절에 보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 교회에 드리며 사도들 발 앞에 드리며 가난한 자에게 또한 믿음의 공동체에 부족함이 있는 자에게 섬기려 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바나바가 나중에 바울과 동행하며 또한 초대교회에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친 인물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나바의 이런 모습에 수많은 초대교회 믿음의 공동체 사람들이 큰 위로를 받으며 그의 이름 그대로 위로하는 자, 많은 사람을 위로함을 통해서 칭찬과 존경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바나바의 사건에 연결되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역시 좋은 마음으로 자신의 재산을 팔아 공동체에 섬기기로 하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장 1절에 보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지 이들의 마음은 그 소유를 팔아 믿음의 공동체에 드리며 서로 섬기게 하려는 마음이려는 것이 아니라 그 시작은 놀랍게도 밭의 소유를 팔아 얼마를 감추고 사도들 앞에 갔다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니. 두 부부가 감춘 것을 서로 알고 있는 상황이고 어찌된 일인지 둘이 같이 가서 그 밭의 소유를 판 것을 같이 가서 사도들 발 앞에 두린 것이 아니라 남편인 아나니아가 먼저 사도들 앞에 찾아갑니다. 이들의 발 앞에, 사도들 발 앞에 가져갔을 때 베드로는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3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아무리 좋게 포장하고 많은 사람 앞에 마치 자랑하려 가려 하지 않았을까 추측하게 됩니다. 서로 감춘 것을 아는 상황 가운데 이 부부가 같이 가서 사도들에게 드린 것이 아니라 나눠서 남편 나름대로 자랑하기 위해서 갔고 아내 역시 자랑하기 위해서 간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이들이 밭을 감춘 것을 숨기고 성령을 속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나니아에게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성령을 속이고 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속이고 있다. 이것은 정말로 큰 죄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 가운데 목회자로 또한 사도로 교회 리더로 하나님을 섬기려는 성도의 모습 가운데 사단의 역사를 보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일 것입니다. 성도의 섬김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통해서 그가 사도들을 속이며 그 안에 사단이 가득하며 결국 이것은 교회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속이는 죄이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것에 대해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 모습은 그가 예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둔 상황 가운데 베드로가 항변하며 주님, 주님께 일이 결코 일어나면 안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베드로에게 두려운 말씀을 합니다. 무서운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사단아, 네가 어찌하여 이 일을 방해하느냐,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있습니다. 16장 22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이 십자가 주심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23절에 예수님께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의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며 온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상황 가운데 십자가의 죽으심을 선언하는 예수님의 모습 앞에 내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우편 좌편에 앉을 수 있는데 사람의 일, 자신의 권력의 욕망을 생각하는 가운데 주님께서는 이 모든 일이 사단의 일을 사탄의 일임을 말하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사랑하는 제자의 눈 가운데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탄의 역사를 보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건이 놀랍게도 베드로를 통해서 오버랩 되고 겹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는 이 일을 통해서 교회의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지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의 일, 자신을 자랑하며 내가 이 일을 내 재산을 팔 정도로 사람들이 놀랍게 섬기고 있는 자신을 존경하겠지. 앞에 있는 바나바처럼 나를 존경하지 않을까. 그것도 놀랍게도 부부가 나눠서 남편이 먼저 찾아가는 사건. 베드로는 이 일에 네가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사탄이 역사하여 성령을 속이는 일이라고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놀랍게도 베드로의 이 선언 이후에 그의 혼이 떠나 그가 그 자리에서 즉시 죽게 됩니다. 5절 말씀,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초대교회가 세워지며 주님의 몸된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가 세워지는 가운데 자신을 자랑하려고 하나님을 섬기려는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주님의 공동체를 세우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자랑하려는 이 생각, 하나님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경외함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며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나타내려는 이 생각, 하나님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며 거룩함을 훼손하는 이 사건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은 즉시로 내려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소식을 듣는 모든 자들이, 곁에서 보는 모든 자들이, 이 모습을 듣는 자들이 다 두려워 떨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세력은 오늘도 역사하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무너뜨리시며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교회 가운데 사탄의 역사가 있으며 이 일에 혹시 우리가 우리의 욕심으로 마치 제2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일어나지 않는가. 우리는 그러므로 깨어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며 하나님이 계신 공동체, 하나님이 세우신 주님의 백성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저는 언젠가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지는 가운데 아무런 고민 없이, 아무런 삶의 생각 없이, 신중함 없이 그냥 좋은 대로 따라오는 신앙. 예, 처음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을 걸며 내 영혼을 거는, 내 천국을 가는 인생의 영생과 영원한 벌이 있는 이 삶을 선택하는데 또한 나아가 내 삶을 드리는 삶의 주인을 내가 아니라 주인을 바꾸는, 주인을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는 이 인생의 귀한 과정 가운데 아무런 고민 없이 신앙 생활한다는 것, 그것은 잘못된 일이죠. 그것은 건강한 신앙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되 어찌 소홀히 여기며 어찌 아무렇게나 생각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분명한 결단과 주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말씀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움을 통해 내 삶의 주인이신 주님을 내 감정뿐만 아니라 내 이성과 내 모든 전인격을 통해 주님을 고백하는 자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나니아의 사건, 그야말로 교회가 얼마나 거룩한 공동체이며 이곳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주님의 거룩함을 깨며 거짓으로 주님을 속이는 것에 거짓에 하나님은 속지 않으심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경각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젊은 자들이 이 아나니아의 시신을 매장하게 됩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매장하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 후에 그의 아내 삽비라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사도 베드로 앞에 오게 됩니다. 7절 말씀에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봤을 때 얼마나 속상했고 화가 분노가 났을까요? 이 분노는 단순하게 지도자인 베드로의 분노가 아니라 교회의 리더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하나님의 분노를 그가 체휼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베드로가 그의 아내가 아무런 일, 아무런 그의 남편이 바로 죽게 된 심판을 받으며 바로 죽게 된 사실을 알지 못하며 그 판 땅값 얼마를, 판값을 베드로에게 가지고 옵니다. 베드로는 그 아내를 보며 이렇게 말하죠. 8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베드로는 그 아내 삽비라에게 이것뿐이냐, 저는 이 베드로의 말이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주셔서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물어보는 가운데 부드러운 말이었을까요? 안타까운 말이었을까요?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엄중하게 강하게 정말로 이것뿐이냐? 진심과 안타까움과 강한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네가 말해야 될 것이다. 하나님 앞에 네가 진실되게 말해야 될 것이다. 어찌 보면 주님의 회개의 기회를 주는 순간입니다. 정말로 이뿐이냐? 이에 대해 삽비라는 예, 이뿐입니다. 베드로의 말에 뜨끔하며 더 진실되게 자신이 거짓말하지 않은 것임을 보여주라고 항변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회개의 기회를 삽비라는 그야말로 발로 뻥 차버리는, 놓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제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 가운데 선언합니다. 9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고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 발 앞에 엎드려 혼이 떠나는지라. 회개의 기회를 떠나는 가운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우리의 양심보다 우리의 중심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말씀하시며 때로는 말씀을 통해 찬양 가운데 우리를 회개하시며 또한 주님을 믿는 백성들을 통해 형제 자매를 통해 때로는 환경 가운데 우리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느냐, 이것뿐이냐, 땅값을 판 값이 이것뿐이냐, 이것이 정녕 사실이냐. 아무개야, 아들아, 딸아, 내게 들리는 이 소식이 네가 죄가 있다라는 누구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상처받게 하며 회사 가운데, 사회 가운데, 가정 가운데, 교회 생활 가운데 내가 이러한 죄가 있는데 정말로 이것뿐이냐, 이것이 사실이냐, 내가 어찌하여 주의 영을 속이려고 하느냐, 시험하려고 하느냐.
우리는 주님의 이러한 말씀 앞에 민감할 뿐만 아니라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 말씀 앞에 바로 무릎 꿇고 회개하여야 될 줄 믿습니다. 왕이 된 다윗, 자신의 부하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하며 성범죄를 저지른 다윗, 그 누구도 모를 거라고 여러 꾀를 해 결국 밧세바의 남편 장군을, 유명한 충실한 자신의 종을 전쟁터에 죽게 하는 다윗, 그 누구도 모를 거라고 속이고 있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죠. 나단 선지자를 통해 보냈을 때 가난한 사람의 양인데 자신의 자녀같이 기르는 양입니다. 그러나 부한 자가 와서 자신의 손님이 왔을 때 자신의 재산에 흠이 나는 것을 아까워하여 가난한 자가 자신의 자녀처럼 반려동물로 생각하는 그 양을 잡아 손님에게 바치는 죄. 다윗은 이 소리를 들었을 때 뭐라고 하죠? 그 악한 자를 당장 심판하여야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정의가 살아있으며 남에 대한 정의는 살아있지만 정작 자신에 대한 정의는 죽어있는 다윗. 그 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나님이 안 보실 거라고 생각하였지만 그 속이는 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을 속이고 있습니까? 다윗은 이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자리에 바로 무릎 꿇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런 자입니다. 당신이 바로 지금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의 영을, 주의 성령을 속이고 있습니다. 정말 이뿐이냐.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다시 한번 민감하기를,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에 바로 납작 엎드려, 아니 지금 이 시간이, 지금 말씀 시간이 바로 그 자리라면 바로 회개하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자리에서 혼이 떠나며 남편의 장사를 마치고 왔을 때 그 아내도 바로 사람들이 메어 장사하게 됩니다. 10절 말씀에 곧 그가 베드로 앞에 엎드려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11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온 교회와 하나님 앞에 이 교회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 교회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거룩하신 주님 앞에 그 어떤 죄도 속일 수 없으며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심을, 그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바로 이 교회임을 온 교회가 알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 그것은 두려워하는 가운데 존경하며 공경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경외함, 하나님을 섬기는 것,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워하며 심판하시는 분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셨다는 것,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예, 오늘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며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는 가운데도 속이며 거짓말하는 죄 가운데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다면 즉시로 심판을 받으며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참으시며 인내하시는 가운데 우리를 보듬어 안고 마치 탕자처럼 돌아오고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시죠. 그러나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죄에 대해 타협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죄가 없으신 분이며 죄에 대해 분명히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에 대해 두려워하며 작은 죄에도 회개하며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예배, 두려움이 없는 신앙생활. 우리에게는 어찌 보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보다 세상에 대한 두려움, 내 환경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온 교회가 두려웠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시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임을, 그 모든 환경의 두려움보다 네가 정말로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이시다. 신앙생활 정말 똑바로 해라. 정신 차려라라고 온 교회로 말씀하고 있죠. 또한 온 교회뿐만 아니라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듣는 자, 이 사건을 듣고 이 소문을 들은 모든 비그리스도인, 세상의 사람들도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단지 교회만 믿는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중심을 보시며 죄에 대해서 만홀히 속임을 여김을 받지 않으시며 거짓에 속지 않으시며 속일 수 있는 분이 아니시며 하나님은 죄에 대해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죄를 짓는 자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하나님이 계시다. 네 죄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죄를, 극악한 죄를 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보시고 심판하시는 두려우신 하나님임을 깨닫고 주님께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경외하는 가운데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주님을 끝없이 사랑하며 진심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해 공의에 심판하시는 분, 누가 봐도, 믿는 자가 봐도 안 믿는 자가 봐도 온 세상에 공의로운 심판, 주님이 오셨을 때 하나님의 심판대 아래 모든 자가 주님의 심판 아래 인정하는 날이 온다라는 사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가운데 주님을 경외함이 충만한 한 주가 되기를, 그러한 우리의 신앙생활과 예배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